건우야, 곧 있으면 형아 온대. 얼른 즐겨. 김건우, 건우야, 김건우, 여기 보세요. 이게 뭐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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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laughs> 이게 뭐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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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laughs> 우와, 빵떡이 따로 없네. 아이고, 졸려.
음, 네.
엄마도 안아줘. 뭐야, 건우한테만 인사하고 엄마한테 인사도 안 해주고.
음. 아빠, 이거 안 돼, 아빠.
안 돼?
응.
어떡해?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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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뭐야? 건우야. 아이고, 시원해. 머리 왜 위로 다 써? 좋은가?
뭐라고 쳐다봐?
오, 오. <laughs>
<laughs> 뭐야? 음,
배불러서 기분 좋아? 왜? 졸릴 텐데. 오늘 봐.
그건 어느 거? 이거?
우와, 건우는 좋겠다. 은우가 형아라서 건우는 좋을 것 같아.
다 먹었어.
오, 은우가 분유 주니까 몸 안 울어. 그치?
They get so annoyed with each other and like drive each other crazy.
쌈 진짜 별로다. 진짜 별로다.
은우가 건우 놀아주는 거야?
어.
살살 살살 천천히. 옳지. 천천히.
네.
은우야 잘자 사랑해.
네.
은우도 잘자 사랑해 해줘.
엄마 따라.
너무 대충 해주는 거 아니야?
음, 코 자?
네.
코 자라고. 자라고, 코 자라고. 엄마 오늘 안 자요.
어, 누가 앉아요?
오늘 안 자요.
누가 앉아요?
아빠요.
은우요.
아빠요.
아빠는 자요.
어, 은우 눈 뜨고 있네?
엄마 오늘 가짜로 자요.
은우 자요? 은우 자요?
<laughs> 우다. 에? 뭐야? 아빠, 엄마, 아빠 이거 엄마 안 줘.
응?
엄마 안 줘.
엄마 코 자요.
네. 어, 누가 장난쳐요? 어, 은우야, 아빠야.
아빠야.
은우야. 은우잖아.
아니, 아빠야.
은우잖아.
아빠야.
어, 누가 자는 시간에 누가 장난쳐?
아빠.
건우 좋아? 오늘 건우가 좋아, 엄마가 좋아?
네.
어머, 어머.
엄마.
엄마가 더 좋아?
응.
우리 옷 입자.
어, 어.
은우가 혼자 입어볼 수 있어? 뭘 살까요?
어. 어?
우리 우유랑 쿠키 만들기 사자.
응. 우유 왔다. 어,
우유 찾으면 말해줘.
꾸이 봐.
어, 물고기다.
꾸다, 꾸.
아, 물고기 코 좋아?
응. 봐봐.
봐봐.
애기 봐봐.
어, 얘는 앉아.
어, 이거 와, 아, 뭐야?
쿠키, 어, 쿠키.
어, 우왕대, 어떻게, 어떻게, 싫어, 음,
오늘 여기다 보여줘봐, 쿠키. 들어서. 우리 오늘, 아니? 심하렵다고? 큰일 났다. 기다려봐.
어디지?
화장실 저기 밖에 있는데 참을 수 있어? 못 참아?
어, 어,
오 분만 참을 수 없어?
응,
우유도 사야 되는데.
응,
많이 마려?
응,
어떻게 빨리 우유 사고 가자.
싫어, 응,
지금 바로 사야 돼? 기다려, 기다려. 이렇게 내려놓고.
아니야, 또,
아니, 오늘 씻 싸고 다시 오려고. 오늘 심하렵다며. 씻 싸고 다시 사러 오자. 가보자.
나야.
가자.
꼭, 꼭, 깼다. 아이고, 좀, 음,
자, 다시 쿠키를 가지러 왔어요.
어, 네, 저기, 어떠세요?
자,
어떤데, 어떤데, 어떤데,
인가.
안 보여.
좋아요.
아영대, 어떤데, 우왕대, 어떨때, 아영대, 아영대네.
엄마처럼 이렇게 동글동글도 해보고 이렇게 만들어봐.
이거 봐요.
우와, 오늘도 엄마처럼 이렇게 만들어봐.
응?
엄마 이렇게 만들어줬어. 응, 그치. 동글동글해서. 뭐 만들어볼까, 오늘은?
응, 아버지, 아미?
어, 아버지랑 한미랑 누나들은 다 온대. 누나들도 오고, 고모도 오고, 엄청 많이 온대.
응. 왜?
응, 오늘 엄청 좋겠다.
우와!
너무 좋겠지?
이거 아영대, 이거 우왕대, 이거 우왕대.
어, 맞아. 눈 붙여봐.
아니,
이게 눈. 옳지. 코도 만들어줄까?
응.
이거 코. 우와, 코.
입 붙여. 우와, 이거 고릴라 닮았다.
또.
그거 누구 줄 거야?
내 아버지.
외할아버지 줄 거야?
아니야, 아버지.
할아버지 줄 거야?
응.
너무 좋아하시겠다.
아버지.
아버지, 그럼 이거 할아버지 주자. 이거 다 만든 거야?
응.
이건 다.
이거 봐.
엄청 잘했다.
됐어요.
됐어요?
이거 봐요. 커요.
우와.
됐다.
됐어? 그럼 거기다가 뱀이야?
뱀. 응.
나비 만들기로 하지 않았어?
뱀. 뱀.
어, 뱀이다.
뱀. 이거 아저씨.
아, 뱀 완성이야 벌써?
응. 이거 아미도지.
한미 준다고?
응. 안녕.
우와, 완성했다. 오늘 진짜 잘했다. 이거 이제 쿠키로 구운 다음에 우리 먹어볼까?
응?
과자로 구워줄게.
맞아?
어, 좋아?
너 이거 뭐지? 엄마 이거 뭐?
왜 엄마, <laughs> 이게 엄마 거잖아.
왜요?
엄마 게 더 맛있어 보여?
응.
<laughs>
이거 빼봐.
이거 빼봐. 여기 아, 뜨거우니까 이건 엄마가 할게.
어. 우와, 됐다.
아니, 아직 안 됐어. 이제 넣어야 돼. 자, 오누가 들어갑니다.
어, 어느 또? 이거 어느?
어떡해? 이거 타버렸어.
어디대?
어떡해?
어? 어? 어?
이건 못 먹어.
어?
이거는 못 먹어. 봐봐. 오늘 만든 거 봐봐. 뭐 먹을 거야? 두 개 골라봐.
음, 나야. 오, 쿠앙. 나야. 아, 아, 맞아?
어, 더워.
아, 맞아?
어, 먹어도 돼. 맛있는지 먹어봐.
어때? 아니야?
어, 왜, 왜, 왜? 맛이야, 뭐 있겠어, 뭐. 만드는 재미지. 응, 어, 그랬죠? 껌도 먹고 싶어. 껌도 먹고 싶어. 아이고, 너 안 줘야지. 음, 그랬죠? 그랬죠? 오늘 맛있어요? 대답을 안 해, 먹느라고.
맛있나 본데?
과자 안 먹다 먹으니까 맛있지.
어. 우와. 눈 있다, 눈. 눈 있다.
눈 있어?
어.
은우가 눈 만들었잖아.
얘는 졸려가지고 하품을 계속해.
아이고.
잠을 못 잤어.
밥 먹고 자. 빨리, 빨리 뭐야?
이따 밥 먹고 푹 자야지. 어, 어, 그랬어. 잠을 못 잤어. 그랬죠? 응.
너도, 누두, 두두에, 두두.
또 줘?
응.
어. 오늘 하나 마지막이야, 이제 진짜 마지막.
응, 응.
마지막.
이거, 어.
탔지?
이거도.
<laughs> 저것도 탔어.
응.
먹을 수는 있겠지 뭐.
아.
오늘 먹었잖아. 힘들다며. 채소를 먹어야 똥을 잘 눌 수 있어. 엄마가 파닥이를 걱정했어요.
아, 다 잤었는데.
은우야, 잘 잤어?
응.
더 잘 거야?
저.
싫어? 어, 땀났네.
엄마도 졸려.
됐어.
다 했어요? 네, 이제 퍼즐해요.
오.
아차차차차차.
어?
응. 이거 먹어봐.
응, 먹어?
응. 됐다.
음! 이거?
아니야.
근데 아직 안 내놨어? 내, 내놨잖아.
내놨지. 사람이 그, 뭐 저번에도 팔, 팔린다고 그 얘기가 나왔는데 뭐.
오, 완전 빨라, 완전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같이 가.
깨!
빨리 와.
가자, 우리 먼저 가 있자.
은우야, 아이스크림 고르고 있자. 뛰지 말고, 뛰지 말고. 넘어져, 넘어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뛰지 마, 뛰지 마.
아, 뛰지 말라고 하면 더 뛴다니까.
아버지 안 가.
아버지 안 가.
나 간다.
안 가.
어, 가자.
엄마.
좋아.
아버지 안, 아버지 안 가.
먼저 가 있자.
아버지 집 가.
아버지.
누구랑 잘 거야 오늘?
아버지.
그럼 오늘 여기서 잘 거야, 오늘? 엄마랑 안 가? 엄마 집 가서 자자.
응.
신나서 그림 잡으면서 지금. 아이, 잘했다. 아이고. 가보자. 김원아, 안녕.
엄마 빠이빠이 하고. 엄마 빠이빠이 해야지. 근데 뭐 어디?
어.
까자 까바자 까바자고.
맛있어.
같이 더
<laughs> 아파.
<laughs> 운동했다, 운동했다, 운동했다. 은우 엄마 울어.
너무 아파.
아니야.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은우 왜 엄마가 그랬어?
너네 아빠한테 하지 말라고
아니야. 아빠
은우가 했잖아.
해줘.
아니마.
은우가 했잖아.
아빠 아니마.
은우가 했잖아.
엄마한테 하지 말라고 해줘. 알았지?
아니마.
은우가 했잖아. 엄마 울어.
아니야.
누가 했어?
아빠.
너무 아, 아빠한테 하지 말라고 해줘.
아빠 아니마.
은우가 했잖아.
어때?
아! 누가 했어?
아빠.
어, 나 아빠한테 하지 말라고 해줘.
아빠, 아빠 아니마.
은우가 했잖아.
엄마 아파.
아야.
엄마 아파.
아니야.
안 괜찮아.
어디 아파.
여기 아파.
이거 뭐지야? 뭐야? 뭐야? 이거 뭐지야? 자, 따다. 이
우와, 쿠왕 잡았다.
맴매우 후야 아, 아, 투 아미 아미 뱀매요 후야 아, 아, 투 아버지 아버지 맴매요 후야 아, 아, 투 네, 뱀, 뱀, 네,